블랙 팬서 채드윅 보스만 부산 팬서라는 별명 마음에 들어. 이미지 SBS funE 파이프 김지혜 기자. 영화 블랙 팬서의 채드윅 보스만이 자신에게 붙여진 부산 팬서라는 별명에 흡족해했다. 오일 오전 서울 광화문의 한 호텔에서 블랙 팬서 내한 기자회견에 참석한 채드윅 보스만은 부산 팬서라는 별명이 너무나 마음에 든다. 부산 촬영도 무척 즐거웠다라고 말한 뒤 감사합니다라고 웃어 보였다. 블랙 팬서는 이천십오 년 개봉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서울 촬영에 이어 지난해 삼월 부산에서 촬영을 진행해 화제를 모았다.
Maybe I'm painting blue what I want
부산 촬영부는 블랙 팬서의 카체이싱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장면으로 완성됐다. 이미지 블랙 팬서는 와칸다 국왕이자 어벤져스 멤버로 합류한 블랙 팬서 티찰라, 채드윅 보스만 그가 희귀금속 비브라늄을 둘러싼 위협에 맞서 전쟁에 나서는 이야기를 그렸다. 개봉은 오는 십사일이다. 에버더, 네트, 에스비에스, SBS funE 관련 기사.